예?
오버하잖아요, 오버.
뭐 때문에 오버를 한다고 그러신 건데요?
끊으면 될 거 아니냐고요.
예?
끊어놨는데 왜 오버하냐고요.
뭘 오버를 했다는 거예요, 사장님? 사장님 사용하신 요금인데.
언제 사용했냐고! 저번에 끊었다고 몇 번씩 말했잖아요.
소액 결제까지 하셨더만. 예? 소액 결제 하, 그러니까 소액 결제까지 하셨더만요.
기록 좀 뒤져보라고, 기록 좀. 그게 삼만 원이잖아, 삼만 원.
예.
그게 계산한다고, 씨발 새끼야.
욕을 하시냐고요?
안 무서워, 씨발 새끼야.
예?
죽어버려, 씹새끼야.
욕을 하시냐고요?
뒤져버려, 씹새끼야.
예?
지랄 더럽게 떠는 씹새끼야.
<laughs> 욕을 하시냐고.
욕을 해야지 대, 이해하는 거 아니냐고. 욕을 안 하니까 이해를 안 듣는 거 아니야. 이해를 안 하는 거 아니냐고. 말지금만 하고 현실을 못 받아들이는 거 아니냐고. 현실을 못 받아들이는 거 아니냐고. 귀처먹었냐, 너? 귀처먹었냐고.
예.
귀처먹었냐고.
쥐를 먹었냐고요?
그래, 귀처먹었냐고, 씹새끼야.
예, 욕을 하지 마세요.
욕할 거야.
저희도 욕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니잖아요.
욕이 무서워? 욕이 뭔데? 욕이 뭔 줄 알고 그러는데. 현실을 못 받으면 욕이 뭔데? 그렇게 꾸려? 그렇게 꾸렸냐고, 씹새끼야. 욕이 뭔 줄 알고 그래? 너 세상 못 살았어? 욕이 무서워?
안 무서워요.
안 무서우면 그럼 지랄 좀 그만 떨어. 욕 아니라니까.
욕했잖아요.
욕이 뭔데?
씨발 새끼가 욕이죠.
씨발, 욕이 욕이야? 너 얘 학교 안 다녔냐?
예.
학교 안 다녔어?
다녔어요.
학교에서 욕이 뭐라고 가르쳐줬는데?
그래서 모르겠잖아요.
초등학교, 학, 초등학교 때 평생 욕이 뭔지 가르쳐줬잖아.
예.
욕이 무서워?
안 무서워요.
너 착각한 거 잊었어?
안 무섭다니까요?
너 무서워하고 있잖아.
별로. 안 무섭다니까요, 별로.
너 offense 받았잖아.
예?
너 필 받았잖아. 너 필이 뭔 적인데 필 받았잖아, 지금.
앉아 계세요, 사장님.
아니라고.
예.
귀 처먹어서 그런 거 아니냐고.
경찰 부르시기 전, 부르기 전에 나가시더라고요.
경찰 불러, 그러면.
예. 앉아 계세요, 그냥.
내가 사기 당해서 그런 거야.
무슨 사기를 당해요?
사기 당하고 있잖아, 지금. 바로 내 앞에서 사기를.
본인이 억지 주장하시는 거잖아요, 지금.
뭔 소린데.
예?
공부되면 무서워야 돼? 이거 한 짓이 있어, 없어?
본인이 억지 주장하시는 거잖아.
억지, 이게 억지인지 뒤져보라고. 삼만 원이 소액 삼만 원 내면 될 거 아니냐고. 뭐 맞게 낼 거라고.
아, 내세요, 그러면. 아, 내시면 되잖아요. 예. 이십만 원 다 내시면 되는데, 그냥.
아, 이십만 원 왜 내야 되는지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야.
아, 본인이 사용하신 요금이니까요. 예.
그래서 꾸리다는 걸 보여요. 그 정도로 꾸리다는 거야. 너 필 받으면 맨날 야, 이 새끼야, 내라, 이 새끼야. 지랄 떨지 말라고.
자기야, 뭐 하시는 거야, 지금?
경찰 불러.